강병화의 자원식물 TV 안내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자원식물의 보존과 주변 식물을 배워서 자연을 사랑하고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미자에 대하여 공부해 봅시다. 오미자의 모습입니다. 오미자의 라틴어 학명은 Schisandra chinensis입니다. 오미자는 목련과 낙엽성 관목의 덩굴식물로 종자로 번식합니다. 덩굴줄기는 길이 3에서 5m 정도이나 군락으로 서로 엉켜서 높이 2에서 3m 정도의 울타리가 형성됩니다. 오미자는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산지에서 자라고 밭에서 재배합니다. 어린순은 데쳐서 간장이나 고추장에 무쳐 먹을 수 있습니다. 오미자는 간 기능 회복, 감기, 기관지염과 같은 증상의 약으로 이용됩니다. 6에서 7월에 개화하는 꽃은 약간 붉은빛이 도는 황백색으로 관상용으로 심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열매가 만개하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이번 사진은 2018년 5월 소백산에서 강병화 교수님께서 찍으신 영상입니다. 열매는 8에서 9월에 홍색으로 익으며 길이 6에서 12mm 정도의 도란상 구형으로 1에서 2개의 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진과 같이 여러 개가 포도송이 모양으로 밑으로 쳐져서 달립니다. 열매는 단맛, 신맛, 매운맛, 쓴맛, 짠맛 등의 5가지 맛이 나서 오미자라고 불립니다. 익은 열매는 술을 담거나 효소를 만들기도 하고 말려서 차로 마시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자원식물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